간다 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저 로봇 형님 나왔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빈집 빈집 빈. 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전략 재미 꿀팁을 알려줄 준입니다. 제가 최근에 매칭 시스템이 좀 변화되었다고 들었는데 원래 기존에는 랜덤 큐와 팀 큐가 매칭이 됐었죠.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랜덤 큐를 돌리는 걸 굉장히 꺼려하고 점수 올리려면은 무조건 팀 큐로만 돌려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졌었는데 제가 오늘 랜덤 큐로 돌려서 진짜 상대방도 랜덤 큐만 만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전투가 끝난 다음에 상대방 프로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찾은 플레이어 숫자 올라가는 거 보면 랜덤 큐인지 팀 큐인지 알 수가 있거든요. 지금 두 명, 저 포함 한 명 더 들어온 거죠, 랜덤 큐가. 자, 올라가는 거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 더 들어왔죠. 자, 여기서 세 명이 한꺼번에 잡히면은 팀 큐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어, 이거 두 명은 팀 큐일 수 있습니다. 지금 네 명까지 한 명씩 증가했기 때문에 네 명은 랜덤 큐고 나머지 두 명이 한꺼번에 차가지고 어, 그 두 명은 듀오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자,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세 명의 팀 큐는 절대 아니에요. 자, 일단 크로우, 이 맵이 크로우가 굉장히 좋습니다. 진짜 크로우가 필수적으로 들어가는데 이게 맵이 엄청 오픈되어 있어서 크로우 독 데미지 맞으면 이 위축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이제 못 먹어요. 오케이, 콜트 잡아주고. 이 힘싸움이 굉장히 중요한 맵이라서 자, 이렇게 독 데미지만 묻혀줘도 상대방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좋았고, 자, 저리 가고 콜트 저리 가고 궁 써주고. 아, 나 죽니? 아, 나 죽니? 아이고, 죽어버렸죠. 괜찮아요. 우리가 세 개 먹었기 때문에 첫 번째 로봇 형님 소환합니다. 자, 일단 랜덤 큐 치고는 우리 팀 조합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그쵸? 페니랑 제시 뭐 나쁘지 않은 조합이에요. 상대방도 보랑 콜트 원거리 조합들이기 때문에 상대방 조합들도 뭐 그다지 나쁜 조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콜트가 깔짝깔짝거려가지고 너는 내가 궁만 모으면 그냥 어, 이 자식아 한 대만 치자. 한 대만 치고. 오케이, 궁 모았죠? 잡으러 가겠습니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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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디서 자꾸 어 짜증나게 어? 자, 자 빨리빨리 오 금고 좀 치고. 자, 미리 빠질게요. 미리. 자, 여기서 살아있는 게 더 중요해서, 왜냐면은 살면은 요런식으로 깔짝깔짝 또 견제가 되기 때문에 깔짝깔짝 너무 좋고. 자, 상대방 지금 독 데미지 맞아가지고 정신 못 차리죠? 막 몸이 불타오르고 있어요. 이렇게 상대방들한테 독 데미지만 묻혀줘도 쟤네들은 위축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사이에 우리 팀이 이제 중앙 센터 점령해서 먹어야 되는데, 자, 자, 보 잘 가고, 보 잘 가고. 아우, 야야야, 아우, 미안하다. 오버했다. 아, 이거 죽으면 안 됐었는데. 자, 이번 로봇 형님은 좀 뺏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 일단 뺏길 것 같고, 자, 이거 수비를 얼마나 잘하냐가 중요한데, 자, 이거 일단 콜트, 콜트 좀 짜증나는데, 콜트 잡혔죠? 오케이, 나이스. 잡혔고, 자, 이 로봇을 잘 막아야 되는데, 아, 이거를 지금 막는 조합이 지금 페니가 궁을 잘 깔아줘야 되거든요. 오, 일단 페니 궁 센스 좋았고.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수비 좋은데? 저쪽도 이제 벽을 관통할 수 있는 그런 brawler나 벽을 아직 못 부쉈기 때문에. 나이스. 오케이. 아, 이거 좀 많이 닳긴 했다, 야, 이거. 사십일 퍼센트 달았는데? 아, 얘. 아, 저거 지뢰 짱나네. 그쵸? 자, 독데미지 붙여주고 깔짝깔짝, 깔짝깔짝. <laughs> 자, 이거 피해줍니다. 자, 이번엔 무조건 우리가 소환해야 돼. 여기서 소환하고 무조건 끝내야 되는데. 자, 궁 쓰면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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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이거 도망가버리죠? 자, 볼트를 그래도 우리가 지금 잘 먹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라운드에 끝내야 돼요. 무조건 끝내야 됩니다. 이번 라운드에서 지면은 좀 위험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아예 게임 끝낸다는 마인드로, 마무리한다는 마인드로 들어가야 돼요. 궁, 궁, 궁이 자식아. 어, 잘 가고. 자, 요거는 이렇게 되면 이제 로봇 형님 우리 안전하게 입장 가능하죠, 형님? 네, 안전하게 풀피로 입성합니다. 자, 잡아주고 잡아주고 끝나죠, 끝나죠. 이거는 못 막을 것 같은데 이번에. 아, 이거 잠시만. 야, 이거 끝내야 되는데 여기서 톡톡톡톡 쳐주고 톡톡 쳐주고. 야, 이거 못 끝냈어? 잠시만. 십육 퍼센트, 십이 퍼센트, 십이 퍼센트. 아, 이거 생각 좀 해야 되는데. 자, 일단 이거 backdoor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이거 로봇 형님 우리가 못 소환할 것 같은데, 볼트 못 먹을 것 같은데. 지금 죽어가지고 계속. 아, 이거 안되겠다. 야, 이거, 이거 전략 변경해야겠다. 이거 지금 궁 빨리 채워가지고 backdoor 한번 하겠습니다. 빈집털이 한번 할게요. 이번 턴 끝날 것 같은데 이거. 야, 이거 판단 잘해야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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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독데미지 묻으면 부시에 있어도 보이기 때문에 숨었다가 가자, 가자, 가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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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무도 모르겠지. 자, 조심, 조심. 살금살금 살금이. 자, 조심, 조심. 기다렸다가 크로우 빠지면은 간다, 간다, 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저 로봇 형님 나왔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빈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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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집. 제발, 제발. 끝내, 끝내, 끝내. 나이스. 야, 이거 위험했다. 이거 성공 못했으면 졌어요. 자, 전투 기록 봐서 이분들이 팀 큐인지 랜덤 큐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존시나 우리 팀. 꼭! 어, 이분 한국분이었네? 자, 다음 이분은 일본분인 것 같은데 일본분이죠, 그쵸? 자, 적팀 보겠습니다. 자, 이분도 노바 제이피엔, 재팬 일본분이고, 이분도 닉네임이 일본어인 거 보니까 일본분인 것 같고, 이분은 한국분이 확실하죠. 일단 느낌은 랜덤 큐인 것 같은데 어, 확실하진 않으니까 한 번 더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플레이 누르면은 이제 찾은 플레이어 저 숫자 올라가는 걸 잘 봐야 되는데 지금 저 한 명 들어갔죠? 자, 과연 저게 한 번에 이렇게 삼이 딱 올라가면은 팀 큐가 확실해져요. 거의 확실한데, 자, 일단 한 명 랜덤 큐, 한 명 랜덤 큐 순차적으로 들어왔죠. 여기서 세 명이 한꺼번에 들어오면은 랜덤 큐가 아니고 팀 큐예요.
자, 과연? 아, 이거 팀 큐 걸린 것 같은데? 야, 방금 방금 삼에서 바로 육이 됐거든요? 이거는 상대방이 삼 인 팀 큐일 가능성도 있어요. 근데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게 매칭 시스템이 어떻게 되냐면은 내가 게임을 찾고 있는 방에 세 명이 모였죠. 그럼 또 어딘가에는 세 명이 모여있는 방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 방끼리 매칭을 시켜줘가지고, 오케이, 아우 야야, 그 방끼리 매칭을 시켜줘가지고 갑자기 세 명이 찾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 명이 한꺼번에 찾다고 백 퍼센트 팀 큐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요거는 끝나고 조금 그 프로필 보면서 같은 클랜인지 어느 나라 사람인지 이런 거 좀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우 야, 스파이크 왜 이렇게 아프냐. 스파이크 잘 가고 선인장 잘 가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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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시. 자, 일단 우리 팀은 랜덤 큐가 확실한데, 아야, 왜 이렇게 아프냐 이거. 우리 팀 칼이랑 엘프리모, 일단 엘프리모 여기서 왜 하지? 저 엘프리모 같은 거는 이 맵에서 굉장히 안 좋아요. 근접은 정말 안 좋습니다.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웬만하면 다 원거리 brawler들이라서 센터도 너무 넓고 근접이 활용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야, 이거 막을 수 있냐 이거? 자, 일단 뒤로 돌아서 선인장 잡아주고, 오케이, 잘 끊었고, 인장이 잘 가고, 인장이 빠이. 자, 일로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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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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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딜. 오케이, 두 마리 잡았고 됐어. 야, 이 정도면 이 퍼센트 깎고 막았는데 이거 그래도 엘프리모 덕에 수비 잘했죠? 근데 엘프리모가 아니었으면 볼트 우리가 먹었을 텐데. 자, 궁 써서, 아우 야, 나 죽니 죽니 죽니. 오케이, 나이스. 먹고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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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도망가 도망가 친구야 도망가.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툭툭 쳐주면서 독 데미지만 묻혀줘도 정신 못 차리쥬. 무섭쥬? 야야, 일로와봐. 아, turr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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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제거해줘. 야, 이거 독, 독만 좀 묻혀줘도. 야, 뭐야 이거. 나 왜 죽었어 이거. 이거 제시 그 뭐냐 연쇄 공격 때문에 죽은 것 같은데, 아 이거 그래도 로봇 형님 소환해가지고 괜찮아요. 이거 지금 일단 조합은 우리가 훨씬 개구려요. <laughs> 지금 엘프리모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저 붙지도 못해. 거의 엘프리모 지금 궁 셔틀급이거든요. 지금 붙으려면은 체력 다 달아서 붙어가지고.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로봇 형님 믿고 한번. 아, 뭐 했는데 로봇 형님 벌써 반피 깎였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자, 자, 엘프리모 좀 해봐. 뭐라도 해봐. 고기방패 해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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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못하면 어떡하니? 어? 얘 뭐야 이거 팔 퍼센트 깎았어? <laughs> 자, 이거 상대방 삼 원거리인데 이거 팔 퍼센트 깎았으면 좀 문제가 심각한 겁니다. <laughs> 뭐 삼 대 이 하는 느낌이죠. 자, 이거 엘프리모가 그냥 로봇 형님 상대방 소환했을 때 좀 수비하는 역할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칼 나이스. 자, 요번에 먹자. 그렇지. 엘프리모 앞에서 압박해. 좋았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궁 써주고 잡았고 나이스. 좋았어. 이번 라운드는, 야, 이거 또 끌려가냐. 어? 야, 뭘 했다고 끌려가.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자, 이번 로봇 우리가 소환한 다음에 여기서 무조건 데미지 좀 많이 줘야 돼요. 이거 다음에 이제 마지막 라운드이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여기서 데미지 못 주거나 못 끝내면은 다음 라운드 우리가 뺏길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아가지고. 아, 근데 나 죽어가지고 큰일 났다 이거. 나 빨리 가야 되는데 죽으면 안 됐었는데. 방금은 제가 조금 실수했어요. 야, 뭐야, 데미지 왜 이렇게 못 줘? 어? 끝내야 돼, 끝내야 돼, 끝내야 돼. 제발, 제발, 제발. 못 끝내? 아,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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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이십칠 퍼센트. 이거 backdoor하기도 참 애매한 체력인데. 자, 이거를, 아, 이번 로봇은 우리가 소환 못할 것 같은데. 자, 도망가고. 오케이, 나이스. 인장이 잘 가고. 자, 궁 써주면서 제시까지. 나이스, 좋았어. 자, 일단 볼트 이 정도면 많이 따라왔어요. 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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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진 일로와. 어, 야, 진 왜 이렇게 아프냐? 어, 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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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이고, 접착제야 그냥. 어? 자, 이거 뺏겼을 것 같은데, 이거 뺏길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되면은 십사 퍼센트면 backdoor 안 되나? 이거 backdoor 될 것 같은데. 궁을 모아야 되는데. 아, 궁이 안 모이네. 아, 궁 모으면은 backdoor에서 한번 아까처럼 빈집털이 가능하거든요? 야야, 한 대만 더 치면 되는데, 한 대? 야, 이거 한 대, 한 대. 얘들아, 얘들아, 한 대만. 야, 그냥 수비하자, 수비하자, 수비하자. 작전 변경. 작전 변경해야 돼요. 자, 빠르게 죽고 수비할 수 있을 것 같아. 쟤네가 삼 원거리라서 이거 쉽게 못 붙거든요. 좋았어. 엘프리모. 오케이, 고기방패 좋았고. 야, 그래도 엘프리모가 한 건 했다. 궁 써주고 수비 성공. 이겼죠. 아, 이걸 막아? 랜덤 큐 개꿀인데 이거. 자, 일단 상대방이 팀 큐인지 랜덤 큐인지 정보 보면서 한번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투 기록 보면은 우리 팀 둘 다 일본인인 것 같은데 둘 다 랜덤 큐인 것 같아요. 일단 점수 차이도 좀 많이 나고, 이 친구는 어, 클럽도 없네. 이 친구는 클럽도 없어요 지금. 랜덤 큐인 것 같습니다. 이제 상대방 팀이 랜덤 큐인지 아닌지를 봐야 되는데 육천육백 점 트로피. 그리고 클랜은 중국 클랜이에요 또. 자, 그리고 이 친구는 만점. 만점이죠. 일본인인 것 같아요. 일본 닉이기 때문에. 이 친구도 중국 클랜인 것 같아요. 삼천 점. 자, 일단 상대방 트로피가 굉장히 차이가 들쭉날쭉해요. 이런 경우는 거의 랜덤 큐입니다. 육천 점하고 만점하고 삼천 점인데 일반적으로 이 팀 큐를 돌릴 때는 트로피가 비슷한 분들끼리 돌리는데 이분들은 트로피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랜덤 큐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아까 세 명이 한꺼번에 차긴 했지만 다른 방에 랜덤 큐로 들어온 세 명을 한 번에 매칭시킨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자, 이번에도 상대방이 랜덤 큐인지 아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투 기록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우리 팀 같은 경우 한 명은 중국인이에요. 중국인. 중국인이죠. 자, 그리고 이분은 클랜이 없고 중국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디 클랜인지 모르겠어요. 이분은 일본인이 확실하죠. 일본인이고 삼천육백 점. 자, 이분은 이천육백 점. 이거 어디 클랜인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분은 한국인이 확실하죠.
자, 이거 지금 칠천오백 점인데 상대방 팀도 지금 랜덤 큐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저희 팀은 랜덤 큐가 확실하고 지금 보니까 진짜 랜덤 큐는 랜덤 큐를 만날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진 것 같아요. 백 퍼센트는 아닌데 이게 랜덤 큐랑 팀 큐가 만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존에는 랜덤 큐가 이렇게까지 랜덤 큐를 잘 만나진 않았어요. 특히 상위권에서는요. 이제 랜덤 큐는 랜덤 큐를 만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 것 같아서 나만 잘하면 돼요. 나만. 아시겠죠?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